네, 더불어민주당 수석 대변인 이해식입니다. 오늘 추가 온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창수 지검장의 서울중앙지검장 임명, 김건희 여사 수사 방탄의 서막입니까? 법무부가 검찰 인사를 통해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을 수사 중인 서울중앙지검장의 친윤 이창수 전주지검장을 임명했습니다. 이창수 지검장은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 대검 대변인을 맡았던 대표적인 친윤 인사로 성남에프씨 사건 등 야당 탄압에 앞장섰던 인물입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가 본격화하는 이때 대통령의 신복을 중앙지검장에 앉힌 것은 기어코 김건희 여사를 성역으로 만들라는 신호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김 여사에 대한 소환조사 필요성을 제기한 송경호 서울지검장을 친윤 검사로 교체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검찰 인사는 봐주기 인사, 방탄 인사입니다. 더욱이 이 지검장은 어제 윤건영 의원을 비롯한 이십칠 명의 당선인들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혔듯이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전 사위에 대한 인권유린, 강압수사, 불법수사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할 대표적인 정치검사입니다. 감찰을 받아야 할 사람이 영전한 것입니다. 대장동 사건을 수사 지휘한 고형곤 검사 또한 승진하였습니다. 이번 검찰 인사는 인사의 기준이 대통령에 대한 충성도라는 사실을 똑똑히 확인시켜 줍니다. 무너져버린 법과 정의의 가치를 회복시키라는 것이 이번 총선에서 국민이 내린 명령이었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이를 거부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앞에서는 반성을 말하며 뒤로는 자신의 가족을 지키라고 지시하는 것입니까? 대통령의 검찰 장악력 유지를 위한 이번 검찰 인사는 국민의 분노를 끓어오르게 할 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반드시 김건희 특검법을 관철해내 윤석열 정부가 무너뜨린 법과 정의의 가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예, 다음 것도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라인을 강탈당할 처지에도 반일 감정부터 걱정합니까? 대통령실 성태윤 정책실장은 라인 사태에 침묵하는 정부에 대한 비판을 두고 반일을 조장하는 정치 프레임이 국익을 훼손한다고 강변했습니다. 우리의 글로벌 플랫폼을 일본에 강탈당하게 생겼는데 대통령실은 반일 프레임을 걱정하고 있습니까? 대체 무엇이 반일을 조장하는 정치 프레임이라는 말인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일본의 라인 강탈 시도에 손 놓고 있다가 국민의 분노가 들끓자 이제야 미적대며 나서는 것도 답답한데 반일 감정부터 걱정하고 있으니 기가 찰 노릇입니다. 심지어 고위 관계자는 네이버가 좀 더 진실되고 구체적인 입장을 주시는 것이 최대한 유리할 것이라며 네이버에 책임을 떠넘기기까지 했습니다. 우리 기업이 피땀 흘려 일군 글로벌 플랫폼 사업을 통째로 빼앗기게 생겼는데 앞장서 막아주지는 못할 망정 해당 기업의 책임 떠넘길 궁리만 하는 정부의 행태를 납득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네이버가 전 세계 이억 명의 이용자를 확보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땀과 노력을 기울였는지 안다면 야당을 비난하기에 앞서 일본의 부당함에 맞서야 합니다. 일본의 라인 강탈을 수수방관하는 윤석열 정부를 보며 국민께서는 역사, 미래 산업 다음은 독도를 팔아치우려는 것 아니냐며 분노하고 계십니다. 윤석열 정부가 걱정할 것은 일본 정부가 아니라 우리 기업입니다. 정부는 지금이라도 행정지도라는 이름 아래 벌어지는 일본의 라인 침탈 시도에 정면 대응하십시오. 네, 이상입니다.